명절 잔소리 flex. 제일 듣기 싫은 잔소리 뭐예요?
결혼.
아, 아까 아무래도 나이대별로 이 잔소리가 있다 보니까 <laughs> 저도 그런 것 같아요. 갑자기 눈물이 나네.
그래도 옛날에는 누가 결혼 얘기하면은 누구라도 데려오고 말씀하시라는 말을 했었거든요. 그러면 조용해진단 <laughs> 말이에요. 왜냐면 데려올 사람이 없으니까.
근데 이제 또 남자친구가 있으면 말이 달라지잖아요.
비밀로 해야죠.
그러니까 남자친구가 생기면 결혼은 언제 하냐? 결혼하면 애는 언제 생기냐? 애가 생기면 <laughs> 집은 언제 사냐? 막.
어, 최근에도 동생이 이제 명절이니까 안부 연락 같은 거 하잖아요. 언니 언제 결혼하냐? 자기 오겠다고. 정작 떡 줄 사람 <laughs> 생각도 안 하는데 남의 결혼을 왜 오겠대?
음, 아, 근데 이게 그분이 이제 결혼을 축하하고 싶어하는 마음은 알겠으나 사실 상, 그 당사자 입장에서는 되게 황당하고 무리하게 들릴 수가 있겠네요.
아니 뭐가 있어야 결혼을 하지. 그렇잖아요. 옛날에 신대리가 그랬잖아. 할아버지가 명절 때 결혼할, 다음 명절에는 짝꿍 데려오라고, 결혼할 사람 데려오라고. 그러니까 신대리가 자꾸 이러면 여자 데리고 올 거라고.
미치고 팔짝 뛰.
그냥 이렇게 막 친척들 모였을 때 이렇게 막 터무니없는 결혼 가지고 트집 잡으면서 잔소리하면 이렇게 초강수를 두는 것도 입을 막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.
근데 그런 거는 이제 할아버지나 할머니들 이제 친척들과 뭔가 관계가 좋을 때 던, 유머식으로 던져야 먹히잖아요. 근데 그렇지 않은 집안도 있잖아요. <laughs> 되게 보수적인 집안에서는 그런 얘기 했다가는 발칵 뒤집힐 수 있어요.
그러면 자기 비하를 하는 건 어때요?
자기 비하?
아, 결혼을 하고 싶은데 누가 저를 만나겠어요? 가진 게 없어서 <laughs> 좀 보태주실래요?
아, 너무.
아닌가? 김대리는 평소 어떻게 해요? 나는 아빠가 결혼하라고 하면은 돈 줘! <laughs> 이러거든.
저는 아, 오늘 잔소리는 여기까지만 듣겠습니다.
아, 진짜?
<laughs> 그리고 자리를 피하죠.
그러니까 나는 내가 기분이 안 좋은 상태에서 들으면 그래서 엄마 아빠는 결혼해서 좋았어? <laughs> 라고 물어보고, 막 기분이 괜찮은 상태에서 결혼하다 그러면 그 결혼하려면 몇 억은 있어야 된대. 나 돈 없어. 돈 줄 거야? <laughs> 이런 거 물어봐요.
이거 부모님은 어느 정도 이제 내 선에서 커버가 가능한데 만약에 다른 친척분들이 와가지고 그렇게 얘기하면 저는 그냥 아무 말 없이 아, 네, 네 이러고 있다가 자리를 피하게 돼요.
아니야. 누, 누구라도 데려오고 말씀하시라고 하면 이거 잘 통해. 어떤 남자 찾냐고.
근데 그러면 진짜로 소개시켜줘요.
아, 김대리 나이 정도면 아직 남아있구나. 그럼 되게 높게 말하면 되잖아요.
아, 저 그래서 항상 말해요. 아, 저 잘생긴 남자 좋아한다고.
잘생긴 남자 데리고 오시던가요?
근데 이, 그렇게 말하면 이제 어른, 어른들이 맞아, 맞아.
아, 남자 얼굴 다 필요 없다고. 옛날에 몇 년 전 명절에 할머니가 너 남자 키 보지 마라. 얼굴 보지 마라. 뭐 술 마시는 거 보지 마라. 경제력 보지 마라.
그 얘기 한 두 시간 들을 수 있어요.
그러니까 엄마가 옆에서 그럼 뭘 보고 결혼해? 그럴 거면 안 시키지.
예전에 한번 이제 저 가본다고 인사하려고 일어나가지고 이제 아, 저 가보겠습니다 하는 순간 갑자기 몇 살이냐 시작해가지고 <laughs> 남자는 얼굴 보는 거 아니다. 성격을 봐라 이러면서 제가 쉴 틈도 없이 계속 말씀하셔가지고 진짜 선자리에서 몇십 분을 그 얘기를 듣고 있다가 옆에 듣고 계시던 다른 어른분들이 <laughs> 그만 좀 하라고 그래서 갔잖아요.
그만하라고. 그 이게 답이네. 그 자리 안 가야겠네.
그러니까 그 자리에 없어야 돼. 아니면 바쁜 척 해야 돼. 막.
아니면 대화 주제를 바꿔야지 자연스럽게.
어른들의 내공은 그거 따라갈 수가 없어요, 진짜. 대화의 흐름 갑자기 끊잖아요. 그러면은 버르장머리 없는 녀석 이런 표정 지으니까 막.
근데 진짜 이러면 그렇지만 그 자리에서 그냥 한번 또라이 돼버리면 그 <laughs> 뒤로 안 그런다니까. 진짜로.
아니 근데 아니 정말 어른들 무서운 게 어떤 말로도 이제 대, 말대꾸를 하면
근데 엄마한테 혼날 수 있는데 <laughs> 결론이 결혼으로 가지 않아요?
그러니까 말대꾸를 하면 어떻게든 저를 설득시키려고 계속 막 계속 말을 설명을 저를 설득시키시려고 정말 무섭더라고요. <laughs> 그러면 이제 결혼 잔소리 말고
그 다음 어떤 잔소리가 있어요?
뭐가 있을까? 근데 저는 지금 취업 잔소리도 많이 얘기하는데 저는 취업 잔소리에 대해서는 들어본 적은 없어요.
나도 없어요.
어른들이 그건 되게 조심스러워 하시는 것 같아요.
근데 결혼은 왜 쉽지?
그러니까 나이가 점점 <laughs> 많아지니까 그런 것 같은데?
근데 이거는 엄마 아빠가 실드를 쳐주면 되는데. 그렇지 않아요? 결혼 얘기할 때.
뭐라고요?
우리 아빠는 얘는 눈이 너무 높아서 웬만한 남자 가지고 안 된다 라고 얘기를 해요. 그렇게 믿고 있는 것 같아.
아빠가 그 얘기할 때 좋은 방법이 있어요. 아빠가 너 언제 결혼할 거냐, 남자친구 언제 보여줄 거냐 이러면 아 나는 나는 아빠 같은 사람이 없어서 결혼 못하고 있다. 이거면 끝나요. 진짜. 아빠 완전 기분 좋아가지고 오케이 얼마 필요해. <laughs> 그래서 아, 진짜로 아빠 너무 완벽해서 난 아빠 같은 사람 못, 못 찾고 있다.
나랑 반대다, 딱.
그래서 지금 혼자 살 수밖에 없다. 이러면은 끝나요.
김대리 <laughs> 그런 성격이었구나.
왜요?
나는 반대로, 아, 난 아빠 같은 사람 만날까 무서워서 결혼을 못하지. 그러면 여기서 주제가 바뀌는 거. 내가 어때서 이렇게.
<laughs> 주제 전환.
<laughs> 내가 어때서 임마. 이렇게 되는 거지.
세상에. 좋은 세상에서 아빠 설득하는 게 제일 쉬워요.
나도 쉬워.
응, 의도대로, 어, 전에 얘기하지 않았어요? 내가 그 귀지에 타투를 엄마 아빠 모르게 했는데 같이 식당에 갔다 고개를 돌린 순간 본 거야. 너 그게 뭐야? 몰라, 자고 일어났더니 생겼어. 피어스들 보고서. 너 귀는 뭐 그렇게까지 많이 뚫었냐고, 나이가 몇 갠데. 그래서 그니까 내가 나이가 몇 갠데 이거 아빠 얼마짜리인 줄 알아? 이거 이천 원짜리다? <laughs> 참나 남들 다 금귀걸이 하는데 나는 이천 원짜리 하고 있잖아.
아, 아, 그렇게 하시는구나.
돈이 아빠 얼만데? <laughs> 아빠 카드 줄게.
뭐지? 아, 저랑 진짜 다르시네요.
이렇게 가.
저, 마- 저 예전에 탈색했었는데 몇 년 전에 탈색했을 때 아빠가 너 지금 나이가 몇 살인데 탈색을 하냐 이래서 제가 아빠 내가 마흔 살 돼서 탈색하는 것보다 낫잖아 이러니까 아빠가 바로 수긍하셨어요. <laughs> 근데 오늘 주제가 참 재밌네요.
이거 자막이랑 어떻게 쓸 거예요? 나 손 아파서도 못해.
어, 자막하지 마요, 그러면.
그럴까?